지금 보이는 이 집이 바로 브리즈번 남쪽의 로치데일이라는 지역입니다. 자, 방 화장실입니다. 보시면은 toilet도 있고, 이 정도 퀄리티다 그러면은 요즘 안녕하세요. 도움유학원 호완정의 조셉입니다. 아, 정말 시간이 엄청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제가 12월 1월 settlement가 끝나고 1월 마지막 주에 이제 학기 시작하고 후다닥 시간이 가다 보니까는 벌써 학기 9주차가 됐습니다. 그 말은 이제 1주만 있으면은 이제 텀 브레이크를 시작하는 겁니다. 벌써 호주의 한 텀이 지나갔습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호주는 10주 단위로 이제 텀이 시작을 하는데요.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텀이 끝나고 두 번째 텀이 4월 15일부터 시작을 합니다. 사실 제가 그 사이에 학교 영상도 많이 올려드리고 학교 안내도 많이 해드려야 되고 제 본업인 유학 업무를 해야 되는데, 또 4월 달에 이제 또 호주를 들어오신 팀들이 꽤 많다 보니까는 계속 또 집만 알아보고 있습니다. 렌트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는 제가 집을 알아보는 시간을 굉장히 많이 보내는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은 바로 오늘도 집 렌트 영상입니다. 자, 제가 와 있는 이곳은요, 브리즈번 남쪽에, 브리즈번 시내에서 약 20km 정도 떨어져 있는 브리즈번 남쪽의 로치데일이란 지역입니다. 자, 로치데일이란 지역은 아마 다들 생소하실 거예요. 왜냐면은 제가 제 영상에는 로치데일을 다뤄본 영상이 없습니다. 자, 로치데일은요, 이제 개발된 지 얼마 안 됐어요. 이제 한 7년에서 8년 정도 된 아주 깨끗한 신도시예요. 깨끗하고요. 집들도 굉장히 모던하고 fancy하고 타운하우스도 아주 새로운 구조의 타운하우스들이 여기는 많이 있습니다. 자, 로치데일은요, 존 폴 컬리지와도 차로 한 12분에서 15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. 그 다음에 국립학교로는 로치데일 State High School이 또 근처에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제 뒤에 보이는 이 집이 요번에 이제 제가 계약한 집인데요. 이런 집도 있구나, 이런 타운하우스도 있구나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그러면은 한번 들어가서 보시도록 하시죠. 자, 지금 보이는 이 집이 바로 저희가 계약한 집입니다. 보시다시피 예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타운하우스와는 또 조금 다르죠. 예, 집 구조도 조금 다릅니다. 여기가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는 메인 게이트, 예, 정문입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는 진짜 timber예요. 라미네이트 같지 않고 진짜 나무로 된 timber floor입니다. 자, 거실이 보입니다. 보시다시피 조명이나 다 조명도 여기는 이제 LED 조명을 다 달아놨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지는 조명, 부엌에서 떨어지는 조명도 굉장히 fancy하죠. 예, 그리고 부엌에 이렇게 아일랜드식 싱크대도 있습니다. 여기도 다 전부 다 marble이고요. 싱크대 사이즈도 굉장히 이제 편하고 이렇게 수도꼭지도 조금은 다른 느낌이에요. 자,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요, 제가 여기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보통은 타운하우스는 뒷마당이 있는데 여기는 앞마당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앞마당이 이렇게 있고요. 여기다가 조그만 테이블 하나 놔두시고 뭐 바베큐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이제 위에 ceiling fan도 있어가지고 만약에 여름에 밖에서 조금 생활하실 때 ceiling fan을 틀어놓으시면 좀 시원하실 것 같아요. 아주 작은 마당이지만은 그래도 왠지 정원 같은 느낌? 잘 가꾸어진 느낌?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. 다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가 이제 부엌입니다. 부엌에 냉장고를 놔두는 공간이에요. 보시다시피 여기 같은 경우는 plumbing을 연결해 가지고 ice making 할 수 있는 냉장고도 여기다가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가 굉장히 커가지고 French door 스타일, 그러니까 side door 스타일의 냉장고도 충분히 놔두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가스 후드고요. 예, 보시면은 제가 이미 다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. 예. 그리고 dishwasher도 있고요. 네, 오븐도 있습니다. 예, 오븐도 아주 깨끗합니다. 전혀 한 번도 써보지 않은 것 같아요. 수납 공간도 넉넉히 있습니다. 전체적인 집 거실과 부엌에서 바라본 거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집 같은 경우는 중앙 냉난방이에요. 그래서 ceiling에서 위에서 바로 쏴주는 에어 컨디션이 있고요. 그거를 이제 조정하는 데가 바로 이 장치입니다. 여기서 이제 팬을 틀던지 아니면은 에어컨을 틀던지 바람 세기, 그다음 온도 이런 것들을 여기서 다 전부 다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쪽이 나가는 입구가 garage입니다. 짜잔, garage입니다. Garage도 double lockup garage, 그러니까 차 두 대가 들어와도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잠깐 여기로 이제 garage 나가면은 이 집 같은 경우는 나가자마자 바로 수영장이 있어요. 자, 수영장 잠깐 보여드릴게요. 약간 리조트 스타일의 수영장이에요. 이렇게 여기서 모여서 얘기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조그맣게 수영장도 크진 않지만은 아주 예쁜 수영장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타운하우스 안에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집들이 쭉 있죠. 네, 저는 다시 이제 집 안으로 들어왔고요. 집안 구석구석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1층에 있는 자그마한 toilet이에요. 화장실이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물 나오는 것도 아주 예쁘게 wood와 black의 조화를 잘 맞춰놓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조그만 여기 보시면 창고가 있고요. 그리고 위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위층부터는 카페트예요. 예, 보시다시피 카페트인데 얼마 안 된 타운하우스다 보니까 카페트의 quality나 상태도 나쁘진 않습니다.
이 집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laundry가 2층에 있어요. 예, 세탁기 놔두는 곳이 딱 들어오자마자 여기 바로 이곳인데요. 여기가 이제 세탁기 놔두는 곳이고, 폭이 좀 좁다 보니까는 여기는 꼭 사이즈를 재가지고 구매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폭이 좀 작긴 합니다. 그리고 여기도 laundry 수납 공간, 뭐 예를 들어서 뭐 vacuum이나 이런 걸 놔둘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이 laundry를 중심으로 계단을 올라오자마자 왼쪽에 방이 두 개가 있고요. 오른쪽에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방은 master bedroom이에요. 네, 안방이죠. 안방 사이즈가 작아요. 크지가 않아요. 안방이라서 더 크지가 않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침대가 안 들어갈 사이즈는 아니에요. 충분히 퀸 사이즈나 king size bed가 들어가도 전혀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위에 한번 블라인드를 열어서, 예, 안정창도 있고요. 스크린 도어도 있고요. 방충망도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네, master bedroom 같은 경우는 항상 화장실이 딸려 있습니다. 보시면 여기가 이제 드레스 룸을 통해서 여기 양쪽이 이제 드레스 룸, 옷을 걸어놓는 드레스 룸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안에가 이제 안방 화장실입니다. 보시면은 toilet도 있고 샤워기도 굉장히 fancy하죠. 예, black and white 약간 그런 조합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제 보시면은 <laughs> 물 나오는 곳이 두 군데가 있어요. 아침 바쁜 시간에도 두 분이 들어와서 양치질을 같이 할 수 있습니다. 보시면은 물도 잘 나오고 잘 나고요. 수납 공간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네요. 자, 두 번째 방입니다. 바로 안방 옆에 붙어 있는 방이에요. 벽 하나 사이로 방이 이제 두 개가 나눠져 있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도 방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은 아이 혼자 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보시면은 wardrobe도 있고 창문도 큰 창문과 또 위에 또 창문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밝아요. 그리고 air fresh도 되게 잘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wardrobe, 반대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넘어가서 두 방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창문을 정말 크게 빼놨습니다. 그리고 위에도 또 창문이 있고요. 확실히 환하고 바람도 굉장히 잘 통하고 있습니다. 위에서 바라본 수영장도 여기 있습니다. 아이들이 여기서 수영하는 모습도 어머니들이 볼 수가 있겠네요. 방 구조는 아주 똑같습니다. 보시다시피 뭐 wardrobe도 있고요. 방 사이즈도 아주 비슷해 보입니다. 자, 이제 네 번째 방입니다. 네 번째 방도 아주 구조가 똑같습니다. 같은 사이즈고요.
각 방마다 이렇게 통풍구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에어컨도 나오고 온도를 낮추면은 에어컨도 나오고 온도를 높이면은 히팅 시스템도 되고요. 그래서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중앙 냉난방 전부 다 컨트롤 가능한 집입니다. 어떻게 다들 집 구경하셨습니까? 네, 이 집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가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. 제가 이 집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방 4개 타운하우스이고요. 그리고 주당 가격은 790달러입니다. 일주에 790달러. 가격이 비싸요. 이 동네 전체, 이 로치데일 전체 시세가 좀 비싸. 딴 동네에 비해서 좀 타운하우스가 비싼 것 같습니다. 근데 안에서 보셨다시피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정도 퀄리티다 그러면은 요즘 시세에 조금 더 비쌀 뿐이지 그렇게 확 비싼다는 느낌은 또 안 드실 거예요. 이 집을 제가 계약하기 전에 이번에 오신 손님을 위해서 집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. 그러다가 이분도 조금 더 주고 한 20, 30불 더 주고 이 집을 가고 싶다 했는데 또 이렇게 계약이 성사가 됐네요. <laughs> 네, 저희 정착 서비스 집 렌트는요 계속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고요. 요즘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집 렌트나 아니면은 전체적인 정착 서비스를 원하시면은 저희 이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은 언제든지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사실은 이제 학교 영상을 좀 준비해야 되는데, 네, 조만간 이제 학교 영상 저희가 준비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도 저희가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호주 브리즈번 골드코스트 생활에 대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